이진숙 방통위원장 국무회의에서 배제. 어떤 내용인지 쉽게 알아보자. 일. 배경 및 결정. 이재명 대통령은 칠월 구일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국무회의 배석을 중단하기로 결정했다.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이 이 위원장의 배석이 부적절하다는 입장을 직접 대통령에게 전달했고 이에 따라 다음 주부터 배석을 허용하지 않기로 했다. 대통령실이 밝힌 이유, 감사원은 이 위원장이 정치적으로 편향된 발언을 했다고 보고 국가공무원법상 공무원의 정치 중립 의무 위반이라 판단하고 공식주의 조치를 했다. 이진숙 위원장은 에스엔에스에 정치적 견해를 연이어 게시했고 국무회의 비공개 발언을 언론 등에 공개해 비판도 있었다. 대통령실 대변인은 비공개 회의 내용을 공식 브리핑 외 사적 발언에 이용하는 것은 부적절한 공직기강 행위라고 지적했다. 삼. 이진숙 위원장의 입장. 이 위원장은 페이스북에 방통위의 안을 만들라는 대통령 지시를 받았다고 주장하며 자신의 발언이 기관장으로서의 설명 책임이라며 정당화했다. 그러나 대통령실은 이를 지시가 아닌 의견 개진이라고 반박하며 지시와 의견을 구분 못하면 국무회의 발언 자격이 없다고 경고했었다.